소상공인의 행복 성공 프로젝트 소행성탐사대 시즌2! 안녕하세요. 시장의 여신, 시장의 깜찍이, 시장에서 갖고 싶어하는 여자 1순위 MC 금입니다. 여러분, 저는 옥천 공설 전통시장에 나왔습니다. 발음하기가 힘들어서 지금 굉장히 신경을 썼습니다. 여러분, 회장님 모셔서도 자세한 얘기를 한번 나눠볼게요. 자, 회장님 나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야, 오늘 또 이렇게 제가 이 시장에 탐사를 나왔는데 굉장히 이 시장 상인 여러분들이 옹기종기 귀엽게 모여 계신데 여기 시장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저희 시장에는 참 3대째 내려오면서 지금 저 젊은 부부가 여러 가지 식자재를 팔고 있는데 아주 참 이분들 때문에 이 시장이 참 왁자지껄합니다.
오, 3대째?
예, 예,
야, 아무래도 3대째다 보니까 그만큼 단골 손님도 많고 하니까 뭔가 시장에 활기를 또 불어넣어주는 그런 또 상인 여러분이 계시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은 우리 옥천 시장이 좀 다른 시장하고 좀 다른 점이 있을까요, 회장님?
예, 저희 시장은 이게 남편분들은 주로 농사를 지면서, 예, 아내들은 그 농사 지은 걸 갖다가 남편들이 져가지고 가져오면은 그걸 다듬어서 팔고 있습니다.
야, 진짜.
그게 저희 시장의 아주 참 특징이에요.
보통은 이렇게 물건을 떼어오는데 여기는 그러면 정말 일군 것들을 파시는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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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야, 여기야말로 정말 믿고 또 이렇게 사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오일장이 선다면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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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일장 쓰지요.
그래요? 그 오일장에 대해서 얘기 좀 해주세요.
오일장은 주로 이제 시골에서 또 농사 져 가지고서 할머니들이 광장요 앞에 와서 주로 많이 팔고 있어요.
아, 저쪽에?
예, 그래서 그분들이 또 참 아주 참 볼거리가 되죠. 예, 그것이 참 특징입니다.
하긴 저같이 좀 젊은 사람들은 그런 좀 볼거리가 정말 재밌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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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깃거리도 팔고요. 그리고 아까 놀랐습니다, 회장님. 여기가 주차장이 정말 너무 넓어요.
예, 공영주차장 넓죠.
백화점 주차장처럼. 네, 주차장에 좀 신경을 쓰셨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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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이야,
아주 저 공영 주차장이 여기 뭐 한 50m 여기에 거리에 있고, 예, 옥상에도 한 60여 대 주차장이 있습니다.
예. 바로 앞에.
예.
이야,
그래서 저희 시장 찾아오려면은 아주 참 주차장이 편리하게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요.
예.
보통 시장에 오려고 그러면 차를 대기가 애매한데 저기 넓은 주차장에 차를 대고 여기서 딱 먹거리 뭐 이런 거 사가면 되겠네요, 회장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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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요. 참 좋죠.
오늘 탐사를 할 텐데 저에게 좀 기를 불어넣어 주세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비가 안 오는 것 같아요, 회장님.
아, 그래요.
네.
오늘 화이팅!
화이팅! 자, 회장님 가시죠! 소행성 탐사대 이쪽으로 가면 되나요?
예.
네, 쭉쭉 가시죠.
아, 이거 제가 먹을 때는 이 마늘 같은데 여러분, 이 곰이 100일 동안 마늘을 먹어서 사람이 됐잖아요. 저는 얼마나 먹어야 될까요? 가시죠, 여기입니다. 사장님 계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혹시 이곳 사장님 맞나요?
예.
야, 이럴 수가. 우리 옥천시장의 미녀. 야, 어머, 엄청 늘씬해요. 어머, skinny girl, skinny girl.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야, 일단은 뭐 여기 아까 회장님이 여기 자랑을 엄청나게 해주시더라고요. 여기 어떤 가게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우리 사장님이.
아, 저희는 3대째 하고 있어요, 장사를. 저희 할머님 처음에 하셨고요. 그다음 엄마 아빠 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지금 한 지 이제 4년째 되고 있어요.
네. 아, 그러면 3대째 맨 처음에 할머니, 아버지.
할머님, 그다음에 예.
근데 이게 물려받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쵸, 장사가 힘들어서요.
어때요? 기쁜 마음으로 물려받으셨나요?
아니요, 처음에 기쁜 마음을 안 받았어요.
아, 처음에는 아빠 싫어요 이랬는데 그 아빠가 혹시 저분?
예, 예. 예, 예.
지금 만나러 갑니다. 아버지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야, 어쩐지 닮았어요 아버지. <laughs>
<laughs> 마른 게 닮았지.
아니 약간 지금 이렇게 3대째 하고 있고 시장에 거의 뭐 자랑이더라고요.
<laughs>
아, 어때요 기분이?
자부심을 갖고 하고 있어요.
그래요?
예, 아이들이 예.
아버지, 근데 우리 따님이 이렇게 하고 계시잖아요. 하는 거 보면 솔직히 좀 마음에 차세요? 아니면 부족한 것 같으세요?
제 맘에는 안 차지.
그래요?
왜 그러냐면은 손님들한테 친절하게 한다고라도 내가 볼 적에는 조금 부족한 것도 있는 것 같고,
이야, 그래요? 야, 높으시구나, 눈이.
그래서 이제 교육을 시키고 있어요.
그래요?
있는데,
<laughs> 아버지 아직 교육시키세요?
아, 그러면 그런데 이제 잘 할 거예요.
그죠? 우리 따님 믿으시죠?
예, 예. 그러면
오늘은 그럼 아버지 따님한테 물려주셨는데 어쩐 일로 오셨어요?
저희 집은 원체 바빠요.
아,
바빠갖고 배달을 같이 해줘야 돼.
그래 아버지 진짜요?
물려줬어도.
배달부 혹시 구하세요? 모자라나요?
아니요, 제가 떼어주잖아요.
아, 이거 떼어주잖아요.
<laughs> 내가 떼어주니까 부족한 건 없고, 우리 딸하고 이 사위한테 미안한 점은 뭐냐면은 11시 반, 12시 돼야지 아침을 먹으니까 그게 미안한 거야.
아,
배달을 끝내야 되니까.
근데 아버지 그럼 미안하면은 용돈 좀 주고 고기 좀 사주세요.
아, 내가 지들 도와주는데 내가 어떻게 용돈을 줘? <laughs>
<laughs> 그럼 저 따님하고 또 한번 인터뷰할게요, 아버지. 자, 우리 따님 이쪽으로 오세요.
네.
야, 우리 아버지가 자부심이 진짜 엄청날 것 같아요. 그거 안 부담스러우셨어요, 처음에 할 때?
<laughs> 부담스러웠어요.
그래요? 어때요? 지금 장사하니까, 해보시니까?
해보니까 이제 애기 아빠가 장사를 원래 했던 사람이라서 빨리 갔던 것 같아요.
그래요? 아, 우리 아버지는 막 이렇게 화통하신데 우리 따님은 약간 부끄러우세요?
예. 예, 부끄러워요.
그래요? 카메라가 있어서 부끄럽나 아니면 원래 이렇게 부끄러움 많이 타시나요?
<laughs> 카메라가 있어서.
카메라가 있어서 원래는 어떠세요?
<laughs> 예.
사러 오세요! 막 이러나요? 아, 그래요? 자, 이제 가을이잖아요.
예.
보니까 뭐 야채들이 있는데 가을에는 좀 뭐가 맛있어요? 가을에는?
가을에는 계절나물들이 많이 나오는데 올해는 좀 비가 많이 와서 없어요.
추천 좀 해주세요. 아, 계절나물이요? <laughs> 되게 슬픈.
진짜로 없어요.
그래요? 그럼 계절나물 말고 딴 거 좀 뭐 구경 좀 시켜주세요, 사장님.
예. 올해는 호박하고 국산 표고.
이거 국산 표고예요?
예, 국산 표고예요.
이야, 이 표고버섯은 그냥 생으로 구워 먹어도 되잖아요.
생으로 구워 드셔도 되고요. 된장찌개 넣으셔도 되고요.
이거 되게 국산 귀하잖아요, 이 버섯. 아, 잠깐, 이게 되게 귀엽지 않나요? 우산 같죠?
너무 귀여워요.
<laughs> 이런 것도 있고 호박도 그렇고.
<laughs> 예, 일단 시골에서 나오는 거고요.
이야, 다 시골, 그래서 약간 크기가 다 다양하네요. 시골에서 나오는 거라.
예, 예.
이야, 그리고
다른 거는 이제 고구마, 요즘에 제철 고구마 많이 나와요.
아, 호박고구마하고 뭐 밤고구마하고 다이어트 할 때 한창 제가 호박고구마를 많이 먹었는데 왜 웃으세요?
예, 예.
<laughs> 호박고구마를 많이 먹었는데 살이 안 빠졌어요. 왜 안 빠진 줄 아세요? 너무 많이 먹어서.
너무 많이 들어서.
<laughs> 야, 요 마늘.
예.
근데 마늘이 좀 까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사장님?
이건 골팥이요.
네, 뭐라고요?
골팥이?
골파예요?
예, 골파예요.
아, 이런 골파라는 게 있어요?
예. 지금 심으시면 추석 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거 진짜 집에 화단 같은 데다 해놓고 심으면 얘네처럼 자라는 거예요?
화단 같은 데다가. 얘만큼은 아니어도 막 이 정도? 그래도 뾰족뾰족 올라오는 게 이뻐요.
아, 또 이런 것도 파시구나. 이야, 사장님, 그러면은 이 골팥이 뾰족뾰족 올라오는 게 이뻐요?
예.
제가 더 이뻐요?
이뻐요.
<laughs> 약간 한 3초 정도 뜸 들이셨는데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야, 그러고 하고 여기 그러면은 되게 오래됐잖아요.
예.
3대째니까 좀 단골 고객층이 주로 어떤 분들이 좀 많이 오시나요?
예.
여기는?
저희는 거의 40, 50대, 30대도 많고요.
40, 50대.
40, 50대도, 예.
야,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아요. 단골 손님들이 오시면.
좋죠, 아무래도. <laughs> 예.
아, 그래요? 아, 지금 뭐 미소가 떠나질 않네요.
그러니까 재래시장을 생각하시면 젊은 분들은 안 오시려고 솔직히 많이 생각을 하세요.
그죠. 마트로 너무 나가니까.
예, 마트는 이제 뭐 더운 여름에 시원하잖아요. 겨울에 따뜻하고 저도 젊은 사람이라서 마트를 많이 다녔었어요. 근데 재래시장이라고 꼭 나쁜 것만은 아니거든요.
그래요.
덤이라는 것도 있고요.
맞아요.
<laughs> 생각하시는 젊은 분들이 왜 카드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카드 다 되고요.
아, 그게 진짜 중요해요.
지금은요.
요즘 카드 많이 쓰는데 카드 됩니까?
예. 카드 돼요.
아, 좋네요.
예, 카드 되고요. 그리고 덤이라는 게 있고요. 마트보다 마트에 비해서 저희 질 떨어지지 않고 최상급으로 갖고 와요. 항상 저희는 일요일 빼고는 무조건 오정동에 가거든요.
아, 매일매일.
매일매일, 예, 매일매일 가서 그날 들어온 물건 중에 최고 상품을 갖고 들어와요, 무조건.
좋은 걸로 이렇게 갖고 들어오시는구나.
예. 최고 좋은 물건으로 가지고 와서 최상급으로 팔기 때문에 많이 찾아주셨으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더불어 여기 보면 시장이 굉장히 좀 아담하고 귀엽잖아요.
예. 음.
이 시장 또 자랑도 좀 해주세요.
지역 농산물을 많이 쓰고 있어요. 젊은 사람들이 많이 올 수 있게끔 주차장도 가깝고요. 그리고 다 상인분들이 친절하시고요. 그리고 직거래를 많이 하고 있어요. 예, 옥천에서 열무라든가 알타리, 대파, 배추 같은 경우는 웬만한 건 이제 옥천에서 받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여기 시장 딱 입구가 이렇게 3대째 내려오는 딱 이렇게 입구에 터를 잡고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이렇게 미모에 또 미소가 아름다운 우리 3대 딱 이어받고 하는 이 따님이 또 계시니까 든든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이 시장 자랑을 했으니까 우리 사장님의 이 가게 자랑 한번 카메라 보고 해주세요. 요거 보고.
저는 새벽마다 가서 항상 최고의 좋은 물품을 갖고 와서 판매하려고 노력합니다. 앞으로 많이 <laughs> 부탁드릴게요.
3대째 내려오는 상해로 많이 오세요!
오세요.
정말 이 fresh한 향, 이 복숭아인 것 같고, 야, 보시면은 뭐, 캬, 포도가 막 탱글탱글하지 않습니까? 아우, 여기 또 미모에 또 우리 과일을 닮은 어머니, 미스 옥천 과일. 아우, 여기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잠깐만요. 여러분, 진짜, 진짜 리얼입니다. 어머니가 지금 안 계세요. 어머니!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머니, 믹스 옥천 과일 맞아요?
예, 예.
아유, 어머니, 저 사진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요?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저거 보고 어머나 기겁을 했잖아요. 너무 이뻐가지고.
예.
어머니, 뭐 파시는 거 못 파시는 거예요, 여기서?
아, 저는 그냥 저는 복숭아 농사 져서 팔고, 저는 포도니 모양 이런 집도 싸놓고 이렇게 복숭아 집 짜놓고.
그러면은 물건 어디서 받는 게 아니라 어머님이
아, 우리 복숭아 직접 져서로 파는 거예요.
농사를 지셔가지고.
예.
이야, 제가 많은 시장을 다녔는데 보통 이렇게 중간에서 뛰어오는 어머니 직접.
예, 직접 우리 아저씨가 직접.
그리고 어머님이 파시고.
예.
와, 복숭아는 과일로 많이 먹긴 하는데 즙은 처음 봤어요. 복숭아즙 처음 봤어요.
처음 봤어요? 하나 잡숴봐요.
그럴까요? <laughs> 야, 여러분, 이게 시골의 인심 아니겠습니까? 어머님이 하나 잡숴보라고 바로.
많이 많거나 하나 두고 하나 딱 이렇게 가게 들고 하나 남았네.
이야, 아, 이것도 어머니 직접 짜신 이 복숭아즙인 거죠?
예. 예,
그 복숭아즙이 어디에 좋아요?
아, 이거는 남자들 술, 저 담배 먹는데 제일 좋답니다, 이거.
아, 담배 혹시 흡연 많이 하시는 분들 간 깨끗하게 해주시고.
예, 예,
오. <laughs> 제 맞은편에 저 약간 얼굴색 안 좋으신 분 보이죠?
예.
저게 다 담배를 많이 펴서 그런 거거든요.
아, 담배를 많이 피면 복숭아가 최고 좋아요.
아유, 담배 좀 끊으라고 혼 좀 내주세요. 그 나쁜 거로.
그래요. 끊어야지, 담배는. 당연히 끊어야지.
그러니까. 담배는 감독님이 피시지만 맛은 어머니 제가 한번 볼게요.
예.
한번. 야, 칼로 어머님 손 조심하세요. 복숭아 즙은 정말 처음 마시거든요. 뭐 커피숍에서 카페나 이런 데서 복숭아 주스는 마셔봤어도.
이거를 농사를 져서 이렇게 집을 만들어서 이거 판매를 하고 있어요.
네. 야, 이야, 어머니 감사해요. 잘 먹겠습니다.
예.
Makes the company jump eight to the bar. He's a boogie woogie bugle boy of Company B.
아, 어머니 원샷.
원샷.
오!
<laughs>
야, 이게 다른 첨가물이 안 들어서 그런지
예, 이건 자연사이죠.
와, 진짜 달콤하고 엄청 진하네요, 어머니. 야, 그러고 보니까 어머니가 이렇게 복숭아 농사도 지시고 많이 드셔서 복숭아처럼 너무 이뻐요, 어머니.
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어머니, 이쁘다고 하니까 좋으신가 봐요.
어? 좋지. 늙어도 이쁘다면 좋고 젊어도 이쁘다면 좋잖아.
그러니까 아유, 여자는 이쁘다면 저 어머니 보니까 여기서 어머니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예. 응. 글쎄 제일 좋네. 제일 좋아. 제일 이뻐갖고.
미모 1등이에요, 어머니.
<laughs>
야, 어머님은 여기서 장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나는 장사한 지가 이제 여기서 하고 그전부터 한 지가 한 30년 됐어요. 30년.
30년.
예.
야, 어머니 뭐 힘든 점도 많으셨을 것 같아요.
30년 됐어. 예. 힘도 들고 대견하기도 하고 참 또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아, 좋을 때도 있고 많을 때도 있고.
그럼 이제 물건
어머니 뭐 최근에 장사해서 제일 뭐 재밌던 거나 아니면 기뻤던 일 있어요?
자식들 가르치고 하니까 재밌지. 이거 벌어갖고 자식도 우리가 내가 오남매요.
벌어갖고.
아들 하나 오남매인데 애들을 이거 벌어서 대학교 다 가르쳤어.
어머니, 야, 다 가고 오남매를.
예, 그렇게 하니까 그게 재미있지 뭐.
야,
그게.
어머니 오남매, 어머니 대단하시네요.
예, 대단하지.
남편분하고 많이 사랑하셨나 봐요.
<laughs> 사랑해, 많이 사랑해.
<laughs> 알겠어요. 어머니 잘 마셨어요. 또 한번 저 구경 좀 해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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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여러분 복숭아 집 정말 새로운 것 같습니다. 여기 어머니가 직접 또 농사를 지신다고 하는데 또 한번 다른 데도 한번 가볼게요. 아우, 야, 뭐 제가 일전에 팬미팅을 또 우리 어머니들과 성황리에 마쳤잖아요. 이번에는 우리 저기 아버지들 또 기다리시네요. 또 제가 또 이 문 남성들의 또 마음을 <laughs> 잘 홀리잖아요. 한번 가볼게요. 아버지 안녕하세요. 아버지 안녕하세요.
어이, 왜, 누구야?
<laughs> 아버지 저예요. 오랜만이죠?
누가?
오랜만이죠?
아나운서야?
네, 아나운서예요. 너무나 단아한 게 아나운서 같죠?
그 아나운서 누구야?
저 아나운서 귀염둥이에요.
귀염둥이?
네.
이름이 귀염둥이요?
예, 이름이 귀염둥이에요.
아이고, 이뻐라, 이쁘네, 이쁘네. 아이, 근데 왜 이래 들이대?
<laughs> 그니까 아니 왜 이렇게 들이대는 거야?
난.
저 여기 시장, 옥천 시장은 뭐가 좋아요?
뭐가 좋냐? 옥천이 이제 생산하는 데거든. 모든 걸 생산물이 여기 나와서 판매를 하니까 싱싱하고, 싱싱하고, 그게 좋지.
아, 믿고 또 먹을 수 있고. 야, 우리 아버지가 시장에 대해서 잘 아시네요.
아, 잘 알고 막 아는 데까지는 그거 다지.
야, 그죠.
사는 거고.
또 시장을 왔다 갔다 구경하고 뭐 덤도 주고 이런 재미도 있죠.
이 시장이 아니면은 사람이 삶이가 안 나와요.
아, 오, 맞는 말씀이에요.
어느 친구로도 만나가지고 그래도 야, 이어 가서 막걸리 한잔 하자. 이 재미로 사는 거지. 그냥 스치는 게 아니고 그런 게 있어요.
그럴까요. 알겠어요.
예.
아버지 오늘 인터뷰 감사해요. 제 이름 잊지 마세요. 귀염둥이.
예.
건강하세요.
예, 예, 예.
건강하세요, 아버지.
아, 그래, 예, 예.
네. 자, 이렇게 또 민 남성들과의 팬미팅을 또 끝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어머니 감사해요. 그대 눈동자에 치어였어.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언니께서 나오셔서 고생한다고 식혜를 따라주셨는데 이게 시장의 정인 것 같아요. 그죠?
그럼요.
야, 사장님은 어떤 가게 하시나요? 얘기 좀 해주세요.
아, 원래 여기 가게 차린 지는 지금 한 8개월 됐고요. 좋은 음식, 행사라든가 제사 음식을 한 15년 됐어요.
오, 반찬 자랑 좀 한번 해주세요. 보고 많이 오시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김치라든가 모든 것이 장아찌라든가 다 제 손에 의해서 만들고 있어요.
아, 야, 우리 어머니 멋지다.
솔직히.
다 제 손에 의해서. 이거 어머님이 그럼 다 만드시는 거죠, 진짜?
예. 그렇죠. 여기서 이제 더 많이 하고 싶어도 노인 양반들이 여기 시골 분들이라 뭐 나무 같은 거는 사실 사다가 조금만 해도 드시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조금 하기가 좀 불편한 거라든가 뭐 식혜 뭐 이제 여기 쭉 보다시피 예, 청국장가루 이게 다 저희가 이제 직접 다 국내산으로 해가지고 하기 때문에 저렴하게 하고 비싸진 않아요.
손이 많이 가는 것들. 여러 개 사고 많이 사고 하면 덤으로 또 주시고.
그렇죠. 그리고 깎아도 드리죠.
야, 야.
마트하고는 또 틀리잖아요.
야, 딱 이게 방송 보고서 여기 그때 반찬 가게가 어디지? 이렇게 여러분 찾기 힘들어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얼굴에 점 있는 사장님을 <laughs> 찾아주세요. 야, 어머니 감사합니다. 식혜 너무 잘 마셨어요.
아, 예.
야, 여기 반찬 가게 꼭 대박나길 원합니다. 저 다른 데 또 구경 갔다 올게요.
예, 감사합니다.
이 어머님 부끄럽다고 막 숨으셨고, 오, 화가 엄청 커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머니 뭐 하고 계세요?
김치국 담아달래서 담아주는 게 손님이 열흘에 한 번씩 담아가. 알타리, 열무김치, 배추김치, 골패김치, 깻잎김치.
야, 어머니 요리 잘하시나 봐요.
솜씨가 일이야.
아, 오, <laughs> 깜짝이야. 어머니 깜짝 놀랐어요. 어머니.
응? 왜 그래?
야, 이게 김치 담근 손인데, 야, 어머니 손이 크네요.
응.
손이 엄청.
손이 커. 힘이 세.
그니까요. 힘, 어머니 이걸로 만약에 뺨 맞으면 날아가겠어요. <laughs>
저로 날라가.
어머니, 옥천시장 제가 오늘 구경 왔거든요. 여기 시장이 뭐가 좋아요?
근데 시장이 너무 작지, 그지?
에이, 그래도 뭐 아담하죠.
여기 올뱅이 많이 나오고, 이제 봄에는 딸기 많이 나오고, 올뱅이가 특작물이지 여기는.
올갱이.
응.
그리고 이 시장이 작으니까 우리 뭐 사장님들끼리 친하겠어요?
우리나라에서 다 사러 와.
제주도만 안 오고.
아, 여기로?
여기로.
야.
여기가 올갱이 특작물이야.
야, 그리고 또 우리 어머니 김치 사러 많이 오겠네요. 손맛이 좋으니까.
끝내주지.
<laughs> 알겠어요, 어머니.
<laughs>
수고하세요. 저 또 다른 데 구경하고 올게요.
많이 하고 와.
알겠어요, 어머니. 네.
취재 많이 하고 가.
알겠어요, 어머니. 취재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러분, 이 시장이 뭔가 이 아기자기하고 상인 여러분이 이렇게 따닥따닥 붙어 계시니까 이렇게 다 좀 구경하고 싶고 이렇게 어머니들하고 또 하는 게 얼마나 재밌는지요. 정말 견딜 수가 없네요. 또 한번 어디를 가볼까요? 삐리삐리비 저의 레이더망에 걸린 어머니가 계십니다. 보라색 또 공주가 있어. 어머니 이쪽으로 오세요.
왜?
아유, 어머니 얘기 좀 해요. 수다 좀 떨려고 그러지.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우리 여기 앞에 봐요. 옥천에 지금 여기 시장을 구경 왔거든요.
예.
아, 시장이 엄청 아기자기해요.
예, 어때요?
너무 좋아요. <laughs> 어머님은 여기 장사하신 지 얼마 됐어요?
오래됐어요.
오래됐어요?
<laughs> 예.
아니, 여기 어머니들은 장사를 다 거의 10년씩 다 넘으신 것 같아요.
예, 그래요.
직접 올갱이도 잡아서 파시고 우리 남편분이 또 농사 지으시면 또 갖고 와서 파시고.
남편은 안 잡아오지, 사서만 팔지.
사서만. 아. <laughs> 그래, 아예 좀 잡아주세요. 어머니 가게는 좀 크네요? 거의 두 배로 큰 것 같아요. 어머니요, 가게는
많이 크지요. 하려면 크게 해야지, 적게 하면 되겠어.
아, 시장은 덤이 진짜 인심이잖아요.
그럼요.
어머니, 제가 여기서 야채 많이 사가면 덤 주실 거예요?
아, 드려야지.
그래, 어머니 뭐 줄 거예요, 저?
요구하는 것만 드려야지. 나쁜 거는 또 안 가지고 가면 뭐 안 되잖아.
아, 야, 우리 어머니 고급 영어 요구하는 거를 드리겠다. 야, 어머니 이제 가을이 됐어요. 어때요?
예, 가을 됐어요.
여름보다 장사하시기 어떠세요?
편안해요.
그래요?
예.
가을 되니까 날도 선선하고.
예. 예.
아니, 근데 이제는 좀 집에 계셔서 쉬어도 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또 나와서 장사하시는 거예요? 힘드시게.
아, 아가씨들 만나려고 나오지.
아, 어머, 이거 약간 작업 멘트인데요? <laughs> 남자들이 주로 하는 작업 멘트. 어머니, 그래서 오늘 저를 만났네요.
그렇죠.
어머니, 저를 만났으니까 기분이 어떻습니까 지금?
반갑습니다.
아! <laughs> 야, 우리 어머니 아까 막 안 하신다고 그러시더니 말씀을 너무 잘하세요. 자, 여러분, 우리 옥천 공설 전통시장으로 오세요, 오세요.
열심히 오세요.
어머니 손 한번 들어줘요.
많이 오세요.
많이 오세요. 자, 여러분, 여기 좀 시장 한켠에 이렇게 식당이 있습니다. 좀 특이한데요? 가시죠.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야, 사장님. 아니, 이렇게 재래시장 한켠에 이렇게 떡하니 식당에 있는 게 굉장히 독특한데 여기 어떤 가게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아, 여기 보리밥 집이고요. 아, 시작한 데는 얼마 안 돼서 아직 손님이 적지만 옥천 국민을 위해서 성심성의껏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오. <laughs> 야! 야, 어머니! 나 이거 멘트 준비하고 연습했다, 안 했다? 야.
10분 전.
아, 10분 전에 이렇게 딱 또 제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 근데 보니까 손님이 제법 많아요.
네. 네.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네.
이거 맛있나 봐요.
아니, 네.
그래요? 아니, 뭐가 그렇게 맛있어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냥 반찬 종류고요. 된장찌개, 특히.
된장찌개.
네, 네, 네.
어머니, 근데 여기 다른 식당가도 많은데 이렇게 시장 한켠에 좀 식당을 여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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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째는 이 밥값이 저렴하게, 예, 보리밥도 서민들이 누구나 다 접해서 드실 수 있는 음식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시장 쪽에다가 한 겁니다.
맞아요. 저 보리밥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 네.
제가 제일 제 특기라면은 보리밥 먹고 방귀 끼기. <laughs> 웃으셔도 돼요, 어머니. 근데 어머니 고향이 여기가 아니신가 봐요.
네. 아, 경남 합천이에요, 저는.
야, 어쩐지 우리 스민을 위해, 야, 야, 이렇게 나오셨는데, 우리 국민을 위해서 지금 여기 보리밥집을 떡하니 여셨는데 아직 많은 분들이 모른단 말이에요, 어머니.
서민을 위해서. 아, 국민을 위해서. 예. 네, 네, 네. 네, 아직 얼마 안 됐어요.
아유, 그러니까 우리 보리밥집 자랑 좀 한번 해줘요, 여기 보고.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요. 옥천 국민을 위해서 청결하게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사랑해 주세요. 많이 많이.
여러분 많이 많이 여기 어머니 보고 오세요. 어머니 오세요.
오세요. <laughs>
야, 우리 소행성탐사대 시즌2 우리 옥천 공설 전통시장을 마지막으로 정말 우리 탐사를 끝내야 될 시간입니다. 어우, 너무 아쉽죠. 우리 그동안 소행성탐사대 시즌2를 사랑해 주셨던 우리 시청자 여러분, 우리 소상공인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시길 제가 빌겠습니다. 여러분, 탐사는 여기서 끝나지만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 재래시장, 우리 전통시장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저는 시즌3에서 여러분 꼭 만나고 싶어요. 여러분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아우, 시즌3도 내가 해야 되는데, 아우, 내가 피디님 욕을 너무 많이 했나. 아유.